얼마 전에 북한의 해수부 어, 공무원이, 서해 공무원이 북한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이분의 이 서해 공무원 사건에 누구든지 보수들이든지 어, 보수라는 어, 대통령이라든지 보수라는 국민의힘당이라든지 누가 했습니까? 사주기인데 어, 어떤 보수들이라고 해서 이 서해 공무원 사주기 어, 를 했습니까? 아무 말도 대변인 성명도 하나 안 내는 국민의힘당이고 대통령실입니다. 이 사람들이 보수? 절대 보수 아닙니다. 가짜 보수입니다. 국민의힘당도 그렇고 음, 어, 대통령도 그렇고 대통령실도 그렇고 이런 사람들이 어, 입만 열면 보수라 합니다. 보수 아닙니다. 대한민국 어, 보수 국민들이 어, 썩고 있다는 겁니다. 적어도 서해 공무원 사건은 어, 억울하게 사망했기 때문에 보수가 좀 나서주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세월호라든지 어, 또 서울의 어, 그 사건이든지 좌파들은 얼마나 끝까지 물고 흔들고 오일팔은 어떻습니까? 지금 어, 몇십 년을 어, 흔들고 있는데 보수는 뭐 하느냐고. 그런데 당신들 보수들하고 어, 이야기할 수 있느냐 말이야. 입만 열면 보수라는 사람들이 보수 아닙니다. 적어도 일주기든 사주기든지 오면은 대변인 성명 정도는 내야 됩니다. 그것이 보수라 말입니다.